아기 이유식 걱정 끝. 알리 추천 이유식 조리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전기 느린 밥솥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세라믹 냄비가 있어서 음식이 타지 않고 부드럽게 잘 익음. 디지털 타이머 제어로 요리 시간도 쉽게 조절 가능하고 일에서 이 리터 수용량이라 혼자서도 부담없이 사용 가능하네. 예약 기능 덕분에 아침에 따뜻한 죽이나 스프를 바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함. 디자인도 깔끔하고 크기도 적당해서 주방 어디에 둬도 잘 어울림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최신 전기 느린 밥솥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작지만 강력한 이백 와트 출력에 정격 전압 이백이십 볼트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함. 크기는 딱 손바닥만 한데 무게도 가볍고 세라믹 냄비라 열 보존도 뛰어나. 아기 보충식품이나 임신 토닉까지 따뜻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어서 집에서 요리하기 완전 편리함. 예약 기능까지 있어서 아침에 일어나면 따끈따끈한 밥이 기다리고 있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스마트 전기 스튜 냄비 이유식 조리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름에서부터 다기능이 느껴지지 않음? 아무리 작은 사이즈여도 세라믹 재질이라 내구성이 짱짱하고 요즘같이 바쁜 엄마들에게는 이유식 만들 때 딱임. 전압 정보나 케이씨 인증은 없지만 브랜드가 듀트리유랑 슈포르니까 믿음직스럽고 애프터 서비스도 괜찮을 듯. 디자인도 깔끔하고 작아서 주방에 놓기도 좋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